아, 왜 콜이 안 잡히지? 이거 눌러도 반응도 없고, 이거. 아, 이러다 굶어 죽어야 되나? 아, 큰일이네.
왜? 무슨 일이야?
아니, 지금 콜이 안 잡힙니다.
어디 보자. 이거는 혹시 5G 아니지?
아, LTE 모델이죠.
LTE를 쓰니까 당연히 안 잡히지.
아, 그래서.
우리들은 지금 다 5G야.
아,
배송도 총알, 핸드폰도 총알. 최고지.
아, 제 거 LTE라서 그런가 봐요.
그래, 당연히 LTE라서 그렇지. 요즘에 5G 시대이기 때문에 우리 새로 나온 노트10 5G 구경하러 한번 가자.
아, 네, 가시죠. 아, 저 노트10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아, 노트 10이 이게 요즘 장안의 화제라면서요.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네, 아, 저 좀 먹고 살게 해주세요. 제가 콜이 안 떠가지고 죽겠어요, 그냥.
제가 일단은 설명을 해 드릴 테니까 자세하게 한번 들어보세요. 자, 노트10 출시가 되었는데요. 오늘은 노트10, 노트10 플러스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왼쪽에 보시는 게 노트10이고요. 오른쪽에 보시는 게 노트10 플러스입니다. 지금 화면 보시면 굉장히 사이즈가 차이가 있는데 노트10은 6.3인치, 노트10 플러스는 6.8인치입니다. 두 개를 비교를 하면 차이가 많이 느껴집니다. 기존 노트9은 6.38인치, 노트10은 6.3인치 비슷하다 볼 수 있고요. 좀 더 큰 화면을 원하시면 6.8인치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기존의 위에 전화 수화부 우리가 통화할 때 나오는 스피커가 있는데 지금 잘 안 보이시겠지만 자세히 보시면은 제일 끝에 테두리 쪽에 보시면 살짝 보이고 있습니다. 아주 얇게 있어요. 그러면서 화면이 굉장히 커졌습니다. 네, 그리고 색상 안내를 해드릴게요. 지금 이제 노트, 굉장히 이쁩니다. 노트10 같은 경우는 이제 색상이 4가지가 나오는데요. 기본적으로 뭐 아우라, 글로우, 그 다음에 아우라, 블랙, 그 다음에 아우라 핑크, 그 다음에 KT 전용으로는 아우라 레드가 출시가 됩니다. 그리고 노트 10 플러스는 기본적으로 아우라 글로우, 그 다음에 아우라 블랙, 그 다음에 아우라 화이트, 그 다음에 SK 전용으로 아우라 블루가 출시를 합니다. 지금 이제 뭐 저는 흰색을 보고 있는데 흰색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지금 용량 같은 경우는 요거는 이제 노트 10입니다. 노트 10인데 용량은 이제 256기가 한 종류로 출시를 하고요. 그 다음에 노트 10 플러스, 노트 10 플러스는 이제 용량은 256기가 그리고 512기가 이렇게 두 가지가 출시를 합니다. 그리고 주의할 점이 한 가지가 있는데 S10은 이제 SD 카드가 이제 호환이 안 됩니다. 그래서 SD 카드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는 꼭 주의를 하셔야 되고, SD 카드가 호환되는 건 이제 S10 플러스, S10 플러스는 SD 카드가 호환이 되는데 기본적으로 노트 9 같은 경우는 512기가까지 호환이 됐었죠. 근데 노트 10 플러스는 이제 1TB까지 호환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잘 보이시죠? 여기 이어폰 단자가 없어졌습니다. 이어폰 단자가 없어지면서 그래서 얇게 만들기 위해서 이어폰 단자를 없애고 이제 C타입으로 해서 이제 같이 구입을 하셨을 때 이 안에 이제 C타입으로 해서 이어폰이 같이 나간다고 합니다. AKG 이어폰이 같이 이제 드리고 있습니다. 구성품으로요. 이제 배터리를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지금 노트 10 같은 경우는 이제 배터리가 3500으로 출시했습니다. 그리고 노트 10 플러스는 4300입니다. 4300. 뭐 차이가 많이 나는데, 근데 노트 10 같은 경우는 3500, 왜 기존보다 배터리가 적어졌냐, 이거 배터리 빨리 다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 인텔리전트 배터리라고 해서 요게 이제 적용이 됐기 때문에 충전은 짧고 사용은 오랫동안 쓸 수 있게 나왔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뭐 동영상이나 사진 편집 기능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 라이브 포커스 동영상이라고 해서 이제 여러 영상 필터를 사용해서 분위기를 다양하게 넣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마이크 줌, 슈퍼 스테디, 그 다음에 뭐 진화된 편집 기능이 굉장히 많이 추가되어 있는데요. 마이크 줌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소리를 지금 뭐 녹화를 하는 데 있어서 주위 소리를 뭐 줄인다거나 크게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슈퍼 스테디 같은 경우는 이제 스포츠 즐기시는 분들은 이제 과격하게 이제 뭐 흔들리는데, 그 흔들림을 이제 좀 많이 없애주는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S펜에도 기능을 넣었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우리가 갑자기 영감이 떠오를 때는 이제 S펜을 재빨리 꺼내서 우리가 노트에다가 메모를 하죠. 그리고 급하게 적은 거는요, 손글씨로 해서 탭 한 번이면 손쉽게 텍스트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물론 다른 기기에도 이제 공유도 가능하고요. 일단 디지털 텍스트 변환 기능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보시면 이제 요것도 중요합니다. 이제 S펜 에어 커맨드라고 해서 이제 여러 가지로 손목 액션으로 해서요, 뭐 좌우, 위, 아래 이렇게 해서 기능이 들어가 있는 건데요. 이제 직접적으로 클릭과 제스처로 간편하게 기능을 넣은 겁니다. 새로운 제스처 인식 기능은 간단한 이제 손짓으로 해서 가능하게 되고요. 카메라의 전 후면을 바꾸거나 줌인, 줌 아웃, 뭐 화면을 누르지 않고 이제 할 수 있는 기능을 넣었다는 거죠. 물론 기존 기능하고 똑같이 꺼진 화면에도 메모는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6분을 충전을 하시게 되면 11시간 동안 펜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설명을 다 해드렸는데 이제 어떤 상품이 마음에 드시는지 얘기해 주시면 이제 개통 진행을 하겠습니다.
아, 이래서 다들 노트10, 노트10 했던 거군요.
그렇죠.
저는 요거 노트10 플러스로 진행하겠습니다.
네네.
네.
용량은 256기가랑 512기가 두 가지가 있는데,
저는 좀 퀵하다 보니까 넉넉해야 돼서 512기가짜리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네네. 그럼 512기가로 해서요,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네. 당장 계약서 주세요.
예. 짠! 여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진행을 하시죠.
네. 어이, 네, 어떤 일이세요?
안녕. 와, 배달이 왜 이렇게 없냐? 날도 더운데 배달을 사람들이 좀 시켜 먹어야 되는데 나 오늘 7건밖에 못했어.
무슨 소리세요? 저 오늘 23건이나 했는데.
어?
아이, 이거.
왜? 너 핸드폰 바꾸더니 콜을 어떻게 그렇게 많이 받은 거야?
아, 제가 뜯는데 아마 안 뜨셔. 설마 LG 쓰세요, 아직도? <laughs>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우리! <laughs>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부탁드려요.